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2절에서 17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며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아멘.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237 나라 살릴 복의 근원입니다 하고 인사합시다. 당신은 237 나라 살릴 복의 근원입니다. 아멘. 오늘 제목은 우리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만민을 위하여 기도하는 집이다. 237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집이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받겠습니다. 우리 교회라는 말은 우리 헬라어로 우리 에클레시아, 엑, 그죠? 어디서부터 이렇게 불러내다는 뜻입니다. 클레시아, 불러 모아 모한 모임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우리를 불러내냐면요, 사단과 죄로 말미암는 저주 재앙에서 우리 또 하나님 떠난 지옥의 배경에서 우리를 거기에서 우리를 불러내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237 나라를 향해서 그죠? 하나님 떠나서 마귀 손에 붙들려서 저주 아래 재앙 가운데 죽어가는 사람들을 거기에서 불러내는데 또 건져내는데 사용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예린교회를 부르셨고 우리 성도님들을 부르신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이게 교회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본문 읽어봤던 대로 이게 교회인데 하나님이 교회를 부르신 이유, 그죠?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나서 부른 게 아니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린 선민이야, 우리 잘나서 그래, 우리가 좀 뭔가 다른 사람보다 저 이방인보다도 의가 더 있기 때문에 우리 부르셔서 막 선민사상에 빠진 거 있죠. 그죠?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막 우리를 잘나서 부른 게 아니고 똑똑해서 부른 게 아니고 그 사람보다 나아서 부른 게 아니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먼저 부르신 것은 여러분들과 똑같이 죽어가는 사람들을, 그죠? 살리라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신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착각해가지고, 그죠? 오늘 어디에서 막 돈 바꾸고, 그죠? 매매하고, 그죠? 비둘기 팔고 막 그랬냐면요, 이방인의 뜰에서 그걸 했은 겁니다. 그죠? 중요한 것은요, 이방인이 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만나고 구원 얻는 그 이방인의 뜰에서, 그죠? 저 옛날 1년에 세 번씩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되면 성전에 오잖아요. 그죠? 그리고 멀리서 왔기 때문에 돈도 다르고 그래서 돈을 바꿨어요. 성전 세겔로 바꿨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이익 취하고요. 또 이제 양 잡고 소 잡고 뭐 비둘기 팔고 그랬잖아요. 그런 거를 막 이제 이방인의 뜰에서 이제 매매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난장판이 됐겠습니까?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 하나님의 눈물은, 하나님의 목표는 하나님의 하는 그 이방인의 뜰, 그죠? 237 나라, 거기에 모든 소원이 다 있는데, 그죠? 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우리 종교 지도자들은 그때 교회는요, 이방인의 뜰에다가 막 장사하는 것으로 바뀌어버렸죠. 그래서 속국되고요, 이제 막 1500년 동안 또 2000년 동안 또 나라 잃는 그런 고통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요한 교회가 회복되어지는, 중요한 언약들이 회복되어지는 귀중한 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제 교회사의 그 내용이 바로 그겁니다. 교회사의 내용은요, 복음 사라질 때마다 뭐 해야 되냐면 멸망받았고, 또 멸망받으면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면 또 회복시켜 주시고 또 축복해 주시고, 이게 뭐냐면 반복된 것이 교회사입니다. 교회사가. 다른 게 교회사가 아니고요. 이게 반복됐다니까요. 복음 사라질 때마다 멸망받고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고, 그래서 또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막 회개하면 또 하나님은 또 언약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또 회복시켜 주시고 축복 주시고, 또 전쟁이 그치고 평온하게 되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것이 교회사입니다. 그죠? 그게 이제 교회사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사사기잖아요. 사사기 400년 동안 이게 반복됐습니다. 그죠? 복음 사라질 때마다 전쟁이 일어나고, 또 전쟁이 일어나면 하나님 사사를 세우시고, 또 사사를 세워가지고 이제 세우니까 그 땅에 한 40년 동안 전쟁이 그치고 평온하였더라. 또 사사가 죽으니까 또 어떻게 되습니까? 복음 사라져버리고. 이게 400년 동안 계속 회복되고 반복되고 이게 교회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진 복음 너무나 귀중한 복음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우리 후대들이 지금 이제 또 이 교회사의 저주에 반복되는 스케줄 속으로 들어가느냐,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느냐, 아니면 진짜 축복을 받고 사랑하는 우리 유대들이 자녀들이, 그죠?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지 않고 우리 세계 복음화 하느냐, 그 갈림길에 하나님이 우리 예림교회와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을 불러주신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거는 지금 너무나 귀중한 시간표에 있습니다. 이게 반복된다니까요. 그죠? 어떤 때는 우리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 세계 살리는, 그죠? 237 나라 살리는 제사장 나라로 하나님이 선택하셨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놓쳐버렸어요. 복음을 놓쳐버리고 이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의 사상이 237 나라 살리는 이 사상이 사라져버렸습니다. 400년 동안 사라져서 뭐가 됐습니까? 400년 동안, 그죠? 노예됐다는 거죠. 하나님의 애굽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전 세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는 것이 하나님의 한이고 하나님의 눈물이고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한이거든요. 그래서 온 세상에 전파되는 게 소원인데 하나님 애굽 땅에 이 복음이 전파되기를 원해서 전파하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웠는데 뭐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쳐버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400년 동안 우리 노예살이 해가지고 뭐 했냐면 선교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거든요. 아멘입니까? 세계복음화는 이루어집니다. 우리들을 안 해도 돌들을 통해서도 세계복음화 하겠다고 하나님 전능하시기 때문에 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고집, 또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성실하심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아멘입니까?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겠다. 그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때는요, 막 노예살이 해가지고 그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축복받으면서 선교하느냐, 세계복음하느냐, 아니면, 그죠? 노예돼가지고 포로돼가 속국돼가지고 우리가 선교하느냐. 우리가 막 또 다시 바꿔 말하면 뭡니까? 맞고 할래 뭡니까? <laughs> 그냥 할래. 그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은 정말 로마서 16장 일꾼들처럼, 그죠? 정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이 사역들을 감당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게 교회사 계속 반복된다니까요. 어떤 때는 우리 800년 동안 이 복음이 사라져버렸어요. 완전 복음이 사라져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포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또 이사야 7장 14절 복음 회복될 때 또 해방되기도 하고, 또 이사야 이후에 700년 동안 이 복음이 또 사라져버렸어요. 사라져서 정말 초대교회가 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복음을 회복했는데 하나님이 또 250년 만에 로마 복음화를 하게 하셨습니다. 이게 교회사입니다. 그죠? 복음이 계속 사라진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복음을 강조하는 거고요. 그래서 복음 붙들라고 그러는 거예요. 복음 붙들 계속 24시간 복음만 누리고 복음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만을 위해서 살고, 아멘입니까? 그렇게 해야 이 복음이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이 교회사의 그 역사가 교훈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계속 복음이 회복되면 계속 유지되면 되는데 또 사라져버리면, 또 반복해서 이 복음이 또 없어져 버려가지고 사라지거든요. 그리고 250년 만에 로마 복음화 다 됐는데 뭡니까? 국교되자마자 뭐 했습니까? 그때부터 복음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선행을 강조하고요. 막 또 큰 베드로 성전 그거 지어야 되니까 속죄표, 그 성경에도 없는 그거 지어가지고 돈을 벌어야 되니까, 돈을 수입이 있어야 되니까, 헌금해야 되니까 막 속죄표 사라 해가지고 이거 사면 죄용서 받는다면서, 또 이거 사면 이제 저 지금 연옥에 가 있는 그 부모님들 한 계단씩 올라간다면서 <laughs> 그래가지고 팔아가지고 완전 복음이 다 사라져 버렸어요. 1500년 동안 뭐가 됐냐면 이 복음이 사라져 버렸다. 그래서 암흑기, 중세 암흑기라고 그러잖아요. 암흑기 시대에 고통당하고 저주받죠. 근데 하나님 또 루터를 통해서 하나님 또 이 복음을 회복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속죄표 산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고 무릎으로 긴다고 우리가 구원받는 게 아니구나. 사단에서 저주의 재앙에서 지옥의 배경에서 해방되는 게 아니구나. 그죠? 오직 의인은 뭐로 말미암아 산다고 그랬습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구나. 그게 1500년 <clears throat> 중세 암흑기를 깨뜨리는 복음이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루터 종교개혁 이후에 지금 <clears throat> 500년 만에 지금 또 복음이 사라졌습니다. 지금 WCC가 일어나고요. 그죠? 종교 통합 시대가 예수 왜 꼭 예수냐? 그죠? 오직 그리스도냐? 그거 말하지 마라. 그죠? 그래가지고 종교는 하나다. 지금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죠? 그 위에 WCC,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죠? 거의 한 7, 80%가 이 WCC. 그래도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를 사랑해 그나마 이제 보수 골수분자다 해야 됩니까? 뭐 근본주의자 막 이게 있어서 <clears throat> 그나마 이 복음을 <clears throat> 지키는 거지, 아니면 지금 유럽은 지금 문을 다 닫았고요.
지금 저 미국은 그죠? 지금 문 다 닫고 있는 진행형이고요. 지금 한국교회는 100년 만에 하나님이 축복 주셔가지고 급성장으로 이제 부흥하겠는데, 유럽교회가 완전 멸망할 때 문 닫을 때까지 한 2000년이 걸렸는데 우리나라는 시간이 너무 빨라요. 문 닫는 속도가 너무 빠르고요. 지금 교회가 한 90%가 미자립이고요. 10%마저도 복음이 없으니까 WCC 막 운동하다가 지금 교회가 대형교회들이 지금 다 싸우고 있습니다. 그죠? 패싸움하고 있어요. 패싸움. 장로파, 목사파 해가지고 완전히 교회를 지금 막 우습게 만들고 한국 교회들이 지금 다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우리 예림교회를 불러주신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죠? 그래서 교회를 회복해야 됩니다. 원래 교회를 부르신, 여러분들을 부르신 그 하나님의 피 묻은 소원, 피 묻은 목적, 그죠? 하나님의 눈물을 회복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여러분들을 이 흑암에서 건져내셨다니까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를 사단의 권세에서 우리를 부르셨다니까요. 이 죄로 말미암는 저주재앙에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그 피, 은혜로 값없이 하나님 때는 그 지옥의 베개에서 우리를 값없이 부르셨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교회사가 말하는 겁니다. 그죠? 400년, 800년, 700년, 1500년, 500년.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시대가 올지 모릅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2000년 만에 회복된 이 복음 여러분들에게 전달됐는데 또 이 복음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사라져버리면 우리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이, 우리 사랑하는 우리 후대들이 이제 수천 년 동안 또 암흑기에 있을 수도 있고요. 수천 년 동안 또 우리 노예살이와 포로되고 또 속국되고 재앙 가운데 살지도 모르는 그런 갈림길에 지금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그 역사적인 앞에, 교회사 앞에 우리 성도님들이 지금 있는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면 얼마만큼 복음을 우리가 사랑해야 되겠어요? 얼마만큼 이 복음을 붙잡아야 되고 얼마만큼 이 복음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그죠? 교회는 다른 거 필요 없고요. 정말 복음, 그죠? 그리고 우리에게 임한 이 복음을 전 세계 살리는 이 전도, 그죠? 이거밖에 우리가 할 것이 없는 줄 저는 믿습니다. 여기에만 우리 관심 가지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꼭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은 이 교회사의 주역으로 우리 여러분들 서게 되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우리 장로님이 기도했던 대로 마태복음 24장 14절, 이사야서 우리 56장 우리 7절 말씀, 이 약속 붙들고 우리 예림교회는 이제 만민을 위해서, 그죠? 만민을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 237 나라를 살리고 치유하는 교회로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기를 기도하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들 직장 주셨고요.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의 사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사의 이 반복되는 역사와 이제 나와 우리 교회, 우리의 업이 이 속으로 들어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런데 두 번째 되지, 그죠? 그리스도가 오셨을 때의 교회 모습 한번 보십시오. 그죠? 그죠? 오셨을 때 우리, 그죠? 복음을 놓쳐보니까 속국이 되어버렸죠. 로마의 속국이 되어버렸습니다. 속국이 됐고요. 우리 마태복음 21장 12절 말씀에는 우리 아까 지금 얘기했지만 지금 매매하고요, 장사하고 돈 바꾸고 비둘기 파는 그 장소가 어디라고 그랬습니까? 이방인의 뜰입니다. 이방인의 뜰. 이방인들이 와서, 그죠? 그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 받는 그 이방인의 뜰을 이방인이 못 들어오도록 딱 그 완전 막 장사를 했죠. 그 뜰에서. 그죠? 거기에 하나님의 눈물이 있고 이방인의 뜰에 하나님의 관심이 있고 하나님의 피 묻은 손 한이 있는데, 그죠? 지금 바리새 교회는 그걸 놓쳐버렸습니다. 그죠? 창세기 3장, 6장, 11장, 그죠? 오직 나 어떻게 하면 우리 이제 물질 많이 벌어가지고 교회 부흥시킬까 막 이런 것만 자기 이익 다 챙길까. 그런 데만 이제 온통 바리새 교회가 가지고 있어요. 창세기 3장, 6장, 11장 어떻게 하면 성공할까? 그죠? 그래서 우리의 교회가 정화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죠? 창세기 3장, 6장, 11장이 아니고 진짜 이 오직 그리스도, 오직 세계복음화, 오직 237 나라 살리는 여기에 정말 언약으로 붙잡고 그냥 우리가 뭐 해라가 아니고 언약만 붙들면, 깃발만 들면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이 복음 전하고 이 복음을 237 나라에 전하는 일에 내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이사야처럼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 기도하는 기도가 시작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런데 마태복음 21장 13절 그런 현장에 있는, 그죠? 바리새인들에게 마태복음 21장 13절 말씀을 이사야 56장 7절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이거는 양 잡고 양 팔고 소 팔고 장사하는 것이 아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 그죠? 내 집은 뭡니까? 곧 만민을 위해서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교회는 그것입니다. 교회의 본질은 바로 그것입니다. 다른 것 하는 것이 아니고요.
막 물질 팔고 막 그게 하는 게 아니고 막 또 육신적으로 돈이 많아지고 부자 되고 막 다른 사업하고 구제 사업하는 것이 아니고 진짜 하나님의 소원은 요겁니다. 내 집은 만민을 위해서 기도하는 집이다. 만민을 위하여 기도하는 집이다. 그래서 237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집, 기도하고 하나님 살리고 치유하는, 이게 우리 교회의 본질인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마태복음 21장 우리 14절 말씀, 그죠? 하나님 떠나서 마귀에게 눌려서 저주 아래 있는 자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그죠? 마태복음 21장 14절에 맹인과 뭐죠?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뭐겠습니까? 예수님이 고쳐주시니. 이게 교회의 본질이라는 거죠. 그죠? 하나님 떠나서 마귀의 손에 붙들려 저주 아래 있는, 그죠? 모든 사람들이 와서 237 나라 사람들이 와서, 그죠? 치유되고 회복되는 것이, 구원받는 것이, 생명받는 것이 교회의 본질인 줄 저는 믿습니다. 그죠? 그리고 마태복음 21장 15절. 이때 뭐 했습니까? 우리가 회개하면 되는데 우리 같으면 회개했겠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너무 잘못했습니다. 이게 교회사의 반복이군요. 우리가 복음을 놓쳤고 우리를 부르신 정체성을 놓쳤습니다. 그래, 회개해야 되는데 뭐 했습니까? 21장 15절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이 뭘까요? <laughs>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이 뭘까요? 12절 거기겠죠, 그죠? 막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막 내쫓고, 그죠? 그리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막 어떻게 했습니까? 둘러 막 엎으시고, 성전에서 저러면 되라. 막 이상한 일을 보고 뭐 했다고 그랬습니까? 분을 내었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회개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교회사가 또 바뀔 텐데 <clears throat> 어떻게 했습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노했다. 그죠? 정말 우리에게 있는 <clears throat> 이런 잘못된 복음 아닌 부분들이 치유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마태복음 21장 16절, 그죠? 치유한 것 때문에 우리 어린아이들조차 뭐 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이제 찬양하는 장면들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죠? 이런 일들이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237 나라를 위해서 만민을 위해서 기도하는 집, 그죠? 그리고 237 나라 고통당한 하나님 떠나서 마귀 손에 붙들려가지고 저주받고 재앙받는 사람들이 치유받는 곳이 오늘 교회입니다. 교회. 그죠? 그리고 막 이 그리스도의 간격이 너무 감사해서 모든 열방들이 와서 모든 언어와 모든 족속의 방언으로 하나님을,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속의 주님 앞에 찬미하는 것이 교회의 본질인지를 저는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꿈을 붙들고 기도하게 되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이 만민들이 몰려오고, 그죠? 어려움 당한 자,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치유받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우리는 만민을 위해서 길을 들고 237 나라 살리도록 기도하는 교회에 하나님이 초대교회에 부어주셨던 그 응답, 로마서 16장 일꾼들에게 주셨던 그 응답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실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죠? 그래서 세 번째 대제는 우리 교회 회복에 대해서 우리 결론적으로 세 가지 교회 회복을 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개인 성전 회복, 우리 교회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고린도전 3장 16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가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하나님의 눈물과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안에 거하는 우리 하나님의 성전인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죠? 이것을 회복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고린도서 3장 16절, 그죠? 더 이상 이 교회사의 반복이 일어나지 않도록, 아멘입니까? 이 교회사의 반복이 이제 이 당대에 끊어지도록, 이게 이제 반복되면 안 되죠. 이제 다시 앞으로 시대가 어떤 시대가 올지 모릅니다. 이렇게 우리 복음 회복 된 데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계속 유지하면 세계복음화 되는데 또 끊어져 버리면 이제 어떤 시대가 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복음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 여러분들을 불러주신 줄을 저는 믿습니다. 사단과 이 죄로 말미암은 저주 재앙에서 하나님 떠난 이 지옥의 병에서 우리를 건져주셨습니다. 이 구원의 감사 감격이 날마다 우리 속에 개인의 성전 속에 회복되어지고, 이제 나를 부르신 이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영세전의 복음을 위해서, 아멘, 아멘입니까? 영세전의 복음을 가지고 237 나라 살리는 이방인의 뜰을 채우는, 그죠? 치유하는 전도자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불러주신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속에 개인 성전이 청결케 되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3장의 쓴뿌리, 그죠? 나중심, 그죠? 창세기 6장의 물질, 또 성공, 창세기 11장의 성공, 이런 잘못된 것들이 내 개인의 성전에서 제하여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 두 번째 우리는 우리 예림교회 교회 성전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길 바랍니다. 교회 성전. 그죠? 그래서 사도행전 2장 우리 1절에서 47절 이것이 회복되도록 기도하면 됩니다. 그죠? 하나님, 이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7절을 우리 교회에 회복시켜 주십시오. 기도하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237 나라를 살리라고 우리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죠? 만민을 위해서 하나님 기도해라고 살리라고 치유해라고 우리 교회를 불러주셨습니다. 내 힘은 연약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그죠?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그 2장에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 부으셨던 그 불과 같은 성령, 바람과 같은 그 성령으로 우리 교회에 역사해달라고 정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때 하나님이 막 이제 15개 나라에 이 선교의 문을 열어주시고, 그때에 하나님이 3,000 제자를 오순절날 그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그 시간표에 3,000 제자를 하나님이 이루시고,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날마다 구원 얻는 자들을 더하여 주는 역사가 일어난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 역사했던 이 그죠? 바람과 같은 불과 같은 이 성령이 임하도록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현장 성전, 그죠? 우리 사도행전 18장 1절에 4절처럼, 그죠? 우리의 직장과 사업도 우리 밥 먹기 위한, 그죠? 돈 벌기 위한, 성공하기 위한 직장과 사업이 아닌 줄을 저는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그것도 교회입니다. 여러분들의 직장도 교회고, 여러분들 사업장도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천직입니다. 천직, 천명이고, 그죠? 그죠? 그래서 정말 내 집은 만민을 위해서 뭐 한다고 그랬습니까? 만민을 위하여 기도하는 집이라고 약속 주셨는데, 하나님 정말 내 사업을 통해서, 내 직장을 통해서 237 나라 살릴 수 있도록 응답 달라고, 할렐루야, 기도하게 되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생명 걸고 기도하면 됩니다. 그죠? 우리의 업, 그죠? 이 현장 성전에, 그죠? 정말 237 나라 살리는 이 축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또 우리 직장과 교회에 하나님 떠나서 고통당하는 많은 사람들의 생명 얻는 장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제자로 하나님 아버지 또 훈련되어지고, 그죠? 정말 제자가 일어나는 그 미션홈이 되어질 수 있도록, 또 지역의 우상을 막는 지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237 나라 살리는 하나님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나에게 축복해달라고, 우리 업을 축복해달라고 기도하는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만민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산업인을 지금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 불꽃 같은 눈으로 주고 싶어서. 그래서 우리의 소원이 아닙니다. 237 나라 살리는 것은 나의 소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아멘입니까? 누군가를 위해서 주려고 하는데 지금 기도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정말 나의 직장을 드립니다. 나의 사업을 드립니다. 하나님. 237 나라 하나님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응답해달라고. 로마서 16장 일꾼들이 누렸던 그 응답 달라고 기도하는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 내 집은 만민을 위하여 기도하는 집. 그죠? 이 교회가 회복되어지는 귀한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제 교회사의 반복을 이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을 위해서, 우리 예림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다시금 끊기를 원합니다. 이제 마지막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고 난 이후에 주님의 재림이 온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당대에 우리 살아있을 동안에 우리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이, 우리 후대들이 하나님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되지 않고 우리의 당대에 복음 전하고 237 나라 살리는 이 일에 나와 우리 교회와 우리의 업이 있을 수 있도록, 우리 직장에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우리 사업 현장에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주께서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